자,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laughs> 잘 지내셨어요. <laughs> 자, 김 선생님도 잘 지내셨죠?
예.
예. <laughs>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은 주일 말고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너무 많이 바뀌었죠, 우리 교회. 깜짝 놀랐죠? <laughs> 뭐가 바뀌었을까요? 여기에 있는 거 치우고 여기에 있던 거 달고 텔레비도 커졌어요. <laughs> 텔레비도 커지고 여기도 싹 다 치웠는데 다시 밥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아, 날로 날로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자리만 지키면 돼요. 오늘 어, 말씀에도 정말 기다리지 못하는, 어, 두 사람이 있어요. 근데 우리도 기다림을 잘해야 돼요. 왜요? 하나님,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 그게 아주 중요하거든요. 우리는 인간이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약속하기 위해 제사를 지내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 제사에 아브라함이 막 정성껏 솔개도 막 쫓고 막 이랬었잖아요. 쌤 기억나시죠? 제사 지낼 때 막 솔개 쫓고 막 해갖고 피곤해서 일찍 자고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예. 이게 말씀이 그 전주의 말씀이 기억이 나서 연결이 돼야 돼요. 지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천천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그냥 이야기식으로 쭉 우리가 해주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래도 대충 알아야 되잖아요. 내가 교회를 왔는데, 교회를 처음 왔는데 도대체 교회에선 도대체 뭔 이야기를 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제 나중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아브라함 이러는데 우리는 이제 교회 왔어요. 근데 초신자들이 와서 도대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는데 우리 조상은 내 주, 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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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상과 아버지 할아버지 이상은 난 모르는데 무슨 조상이냐 이러면 이거를 이야기해 주실 수가 있어야 돼요. 쌤 이야기해 주실 수 있죠? 예, 새가족 수료를 하셨어요. <laughs> 열심히 공부하셔요. 그렇게 해서 아브라함과 이제 하나님의 관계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횃불 언약을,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거 해주세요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너 이거 해주겠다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친해졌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친해지면 같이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근데 자, 오늘, 오늘 본문은 자 볼게요. 일 절 이 절 보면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 말을 들으니라.
우리가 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는 자신을 봤어요. 사래는 하나님의 말씀을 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으면은 그걸 붙들어야 된다 그랬어요. 양생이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딱 무슨 좋은 말씀이 있으면 딱 붙들고 절대 놔주지 말고 하나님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매달리라 그랬죠. 우리가 부모한테도 그렇잖아요. 엄마 이거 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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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하면서도 우는 애 젖 한 번 더 준다고 엄마 사줘 사줘 보채면 사줘요 안 사줘요? 돈 없어 안 사줘 해요? 모르겠어요. <laughs> 사줘 사줘 하면은 끝까지 사달라고 하는 자식들은 사주게 돼요. 근데 나중에 경험하실 겁니다. 사주세요. <laughs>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이루주, 이루게, 이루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제가 그랬잖아요. 예수님 믿고 복받고 구원받는 거 그걸로 만족하지 무슨 복이냐 이렇게 하는 사람 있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지난주에 뭐라 그랬어요? 오백 원짜리하고 천 원짜리하고 오천 원짜리하고 만 원짜리하고 오만 원짜리가 떨어졌어요. 뭐 주시겠어요?
전부 다 좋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습니다. 전부 다 줬습니다. 우리가 이왕이면은 예수를, 예수님을 믿었는데 하나님 믿고 예수님을 믿는 그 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데 한 개만 주워갖고 안 되잖아요. 그리고 뭐 구원만 받고 우리가 끝이 아니고 다 주어야 되잖아요. 하나님 주시는 복도 원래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복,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셨어요. 복이 물론 물질의 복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복이 있어요. 근데 이왕이면 물질의 복도 받으면 좋잖아요. 아멘? 예, 맞습니다. 사래는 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출산을 허락하지 않았다고 딱 결론을 내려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해주겠다고 하셨는데 그 말은 믿지 않고 아, 나는 아닌가 보다. 나는 아니고 어, 아브라함 내 남편의 씨를 어, 여종이 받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내놓는 거예요. 참 이게 안타까워요. 우리가, 우리가 횃불 언약을 맺었잖아요. 횃불 언약을 맺었으면은 하나님께 여쭤보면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 언제 주시는데요? 네, 언제 주시는데? 주시겠다 했으면 언제 주실 건데요? 또 기다렸다가 또 돌아서면 하나님 또 언제 주실 건데요? 물어보면 돼요. 근데 물어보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브라함한테 그 방에 들어가라고 그런 거예요. 이 참 이렇게 자기 그 자기 자리를 내놓는 거예요. 참 안타까워요. 자, 아, 자기 자리를 내놓으면 안 돼요, 선생님. 자기 자리는 절대 내주면 안 돼요. 내 자리는 내가 지켜야 돼요. 악착같이. 자, 삼 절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우리가 얼만큼 기도해야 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기도하고 계신 거 있으세요? 우리는 기도를 하는데 십 년을 기도하면은 우리가 우리가 십 년 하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십 년도 하나님의 때가 아니니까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세-, 생각했을 때는 하나님 그때 약속하셨는데 십 년이면은 이루어질 때 됐잖아요. 우리가 사람의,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게 속된 말 안달복달 하는 거예요. 언제지 언제지 언제지. 근데 절대 우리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내 생각대로 십 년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요? 전지전능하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을 기다리는 게 중요해요. 자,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 보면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셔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하셔야 돼요. 아멘. 아멘 하셔야 돼요. 우리가, 우리가 이 예배가 소통하는 예배가 돼야 돼요. 저는 열심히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제가 하는 이야기라고 여기 강단에 서서 하는 이야기는 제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야기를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얼마나 해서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줄 것이 다으다으다 이렇게 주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 그럴 것이 다 그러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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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받아야 돼요. 그게 소통하는 예배예요. 저는 여기서 앞에서 떠들고 여러분은 아유, 오늘 점심 메뉴가 뭔데 이렇게 냄새가 나지? <laughs> 밥을 아침부터 했나 냄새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눈 똑바로 뜨고 뭐라도 하나 잡아갈 생각을 하고 탁 눈 부리부리 뜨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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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정말 하나님께서 주셔요. 제가 그렇더라고요. 저는 뭣도 모르고 교회 다녔어요. 근데 누가 아멘을 하는데 그 아멘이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왠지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뭔지도 모르고 아멘, 아멘, 아멘. 좋은 거 있으면 아멘, 아멘, 아멘 이랬거든요. 근데 정말 이루어지더라고요.
보세요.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고 죽은 자도 살리신 분이에요. 그럼 뭐 더 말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자, 로마서 사 장 이십일 절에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우리가 확신이 있어야 돼요. 우리의 믿음만큼 응답하셔요. 자, 우리의 믿음이 어, 부족하고 뭐 기다리지 않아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결론 내리는 거예요. 아, 이건 안 되는가 보다. 아, 이거는 나하고는 상관없나 보다. 아, 이거는 뭐 하나 보다. 그거는 절대 아니에요. 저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삼 주 전에 어떤 분께 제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게 대로 세우는 거, 이 티비를 대로 세우는 것 좀, 그것 좀 어디서 파는지 좀 알아봐 주세요. 왜냐하면 쿠팡에 많이 나와 있는데 이제 어떤 거를 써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저는 좋은 거 써서 계속 쓰고 싶어요. 그 사람도 만나면 아무나 하고 친하진 않지만 한 번 친해지면 계속 가요. 썼다 버리고 막 하다 말다 이게 아니고. 그런 것처럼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가가는 것처럼 물건들도 마찬가지. 제가 잘 버리지를 않아요. <laughs> 그래서 좀 <laughs> 혼나기도 많이 혼나는데요. 그래서 그냥 기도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더 큰 티비에 이렇게 깨끗이 정리할 수 있고, 그래 이제 둘째 날 또 정리를 하는데 첫째 날 선생님 막 오셔서 하셨잖아요. 둘째 날 이래 우리 어지러져 있었잖아요. 저기도 어지러져 있었잖아요. 근데 둘째 날 치우는 사람을 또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어요. 근데 그분은 또 엄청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 살림도, 제, 아니 제 살림은 아니지만 제가 있는 이 공간에서도 정리를 잘 못하는데 그분은 착착착착 정리를 <laughs> 너무 잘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다리고 이 자리를 뛰쳐나가지만 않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다 해주셔요. 여러분의 그 자리를 지키고만 있고 여러분이 예배 자리면 지키고만 있으면 하나님 다 해주셔요. 자, 시편 삼십칠 편 칠 편에 보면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우리가 한 우물에서 쓴물과 단물이 같이 나올 수가 없어요. 밖에서는 막 불편하고 안 돼, 안 돼, 아, 진짜 막 이러면서 남들 욕도 보고 형도 하고 이랬는데 아버지한테 아버지 주여 안 들어줘요. 우리가 항상 습관을 하는 거예요. 제가 항상 이야기하잖아요. 행복한 이야기하세요. 긍정적인 이야기하세요. 하나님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 막히잖아요. 그럼 남 욕하지 마시고 하나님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뭐 할까요? 하나님 제가 뭐 할까요? 그냥 기다리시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여 주셔요. 그리고 잘 모르겠다. 그럼 저한테 오세요.
그러면 다 알려주셔요. 우리는 기다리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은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참 이 어처구니 없는 이 상황이에요. 아브라함은 한 번쯤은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사래가 결론 내린 거에 대해서 오케이 이런 거예요. 참 희한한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셔야 됩니다. 항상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남, 남자는 머리고, 그러니까 남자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 오, 내가 머리 그래 좋아 이러는데 여자는 목이라 하더라고요. 머리를 움직이는 거는 목이라 하더라고요. <laughs> 여자 말을 잘 들으라고 그러는데 여기는 너무 잘 들었어요. 근데 이게 여자 말을 잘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를 생각해야 되는데 자기 아내 이야기만 들은 거예요. 우린 착각하지 말고 살아야 됩니다. 또 이 하갈도 너무 웃긴 거예요. 임신을 하니 자기가 여주인이 된 줄 알아요. 그러면 이제 사래가 자기가 그 일을 했으니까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근데 책임지지 않아요. 근데 아브라함한테 가서 당신이 해보라고 이러는 거예요. 그럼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요? 자기 마누라도 팔아먹었던 사람이에요. 뭘 책임을 지겠어요. 아, 당신이 알아서 좋을 대로 해라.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상관하나 보자. 자꾸 핑계를 대는 거예요. 우리는 핑계를 대는 게 아니라 어떤 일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은 기도의 자리에 앉아야 돼요. 기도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이왕 이 일이 이렇게 됐는데 이거를 누굴 탓할 게 아니라 하나님 그럼 이걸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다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아요. 제가 개척을 하는 것도 맞고 다른 데 가는 것도 맞아요. 저는 다른 데 가서 남의 밑에 가서 조용히 그냥 안주하고 있고 싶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지 않으셔요. 그러니까 개척이에요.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가면 하나님께서 쭉 길을 열어주셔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길을 쭉 열어주셔요. 그리고 안 열어주시면 어떻게 해요? 더 좋은 거 주시겠지. 더 많은 거 주시겠지. 선포하세요. 그러면 내게 꼭 맞는, 내 믿음에 꼭 맞는 것을 주셔요. 우리는 항상 제대로 배워야 합니다.
자, 우리가 그렇잖아요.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그래요. 우리가 병원에 가면은 의사 선생님한테 내 병이 어떻습니까? 진단을 해주고 무슨 약을 먹으면 좋겠습니까? 약을 먹고 어떤 식이요법을 했으면 좋겠습니까? 우리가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잖아요. 그 법적으로 걸린 일이 있으면은 변호사님들한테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분의 신앙은 목사에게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공부한다고 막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어디가 좋으니까 이걸 하고 어디 가서 뭐 다른 데서 배우고 그러시려면 그 교회 가셔야 돼요. 우리가 제대로 된 신앙을 가지고 가기 위해서는 그 교회 담임 목사의 목회 철학에 따라서 같이 가, 같은 발을. 그래야지 잘못 가더라도 자주 보니까 아, 집사님 요 부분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상담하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리 안에 있으라 그러잖아요. 내가 무리 안에 있으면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저를 지켜줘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제대로 나갈 수 있어요. 목사님, 전에 처음에는 그렇게 안 했는데 목사님 요즘 욕심이 너무 많아요. 세상 욕심이 많아요. 아, 그렇습니까? 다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고. 우리가 그게 믿음이거든요. 믿음은 별거 없어요. 같이 옆에서 같이 가는, 같이 가는데 조금 힘들면 같이 끌어주고. 우리 며칠 전에 열 시 반까지 회의하고 아이스크림 먹고 헤어졌잖아요. 힘들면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같이 회의하고 같이 알아보고. 그게 믿음입니다. 스스로 혼자 결론 내리지 마세요. 같이 의논해야 됩니다. 자, 아, 칠 절부터 구 절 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숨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갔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여주인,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아멘. 집을, 집을 나가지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하갈을 불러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항상 인격적으로 대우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줌마! 아저씨! 이렇게 안 부르잖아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는 항상 인격적으로 대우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기도 사래의 여종 하갈아. 여호와의 사자는 하갈의 이름을 불러줘요. 사실 아브라함이나 사래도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지금 불러온 상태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하나님께서 불러오셔서 여기 앉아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딱 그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엄청 믿음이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믿음이 없다고 제가 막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예요. 되어져 가는 거, 만들어져 가는 거. 당신 왜 이렇게 믿음이 안 돼? 이게 아니라 우리 같이 가보자, 같이 해보자, 같이 믿음으로 나가보자, 이건 거예요. 아브라함과 사라도 마찬가지였어요. 뭐 하나님하고 독대하고 막 하나님하고 이렇게 그렇게 하니까 엄청 믿음이 있고 뭐 이렇게 인격적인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 사람도 이, 여, 이들도 어떻게 해요? 이 절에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오 절에 보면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육 절에 보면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하갈, 어? 네가 하, 당신이 하갈에게 들어가라. 하갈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냥 여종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여기, 어, 하나님의 여호와의 사자는, 어, 하갈의 이름을 불러줬어요. 그 당시 종은 노예예요. 노예. 노예는 절대 마, 이름을 부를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교도소에 가면은 번호로 이야기하잖아요. 번호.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사자는 이렇게 인격적으로 일, 이름을 불러줬어요. 그래서 여주인에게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고 합니다. 자, 십 절에서 십이 절. 자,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이런 실패한 자에게도 기회를 주시는 정말 자비로운 분이시고 엄청난 또 약속까지 하십니다. 너는 안 돼, 종이니까 안 돼, 이게 아니고 종에게도 누구의 씨를 가졌어요? 아브라함의 씨를 가졌기 때문에 그 씨를 축복하고 번성하게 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된다고 해요. 이 엄청난 축복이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면 종들은 그럴 필요가 없는 존재예요. 근데 이런 축복을 해요. 이름도 지어주셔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이스마엘을 이스마엘이라고 지어주는 거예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정말 놀라워요. 하나님께서는 이방 여인, 그것도 노예로 온 그 여인의 고통도 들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어, 기도를 들으실까요?
하나님은 분명히 들으십니다. 아멘. 예, 아멘. 자, 십삼 절에서 십육 절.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어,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아멘. 자, 우리는 지금 창세기 말씀을 살펴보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약속을 주시는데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이방 여인, 그 노예인 여종에게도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어, 어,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 결국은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 핍박을 받으면서도, 어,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기 전에 그곳을 기념하기 위해 거기서 샘, 거기 있는 샘을 브엘라 헤로이라고 했어요. 어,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고요. 어, 브엘라 헤로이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자, 여러분의 삶 속에 브엘라 헤로이 같은 장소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보신 경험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여기 멀리서 찾으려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막 여기 그 하갈처럼 우리도 막 떠나는 거예요. 막 보찜지고 떠났는데 아, 여기가 하나님을 만난 장소다. 그게 아니고요. 여러분의 장소는 신서 행복한 교회인 거예요. 여기 와서 기도하고요. 여기 와서 생명의 말씀을 듣고요. 여기에서 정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셔요. 우리가 보세요. 막 기도하러 올라 그러면 머리도 아프고 기분도 별로 안 좋은 것 같고요. 아우, 막 몸도 으실으실거린 것 같고요. 아우, 좀 더 자고 싶고요. 아, 오늘은 좀 쉬고 싶고요. <laughs> 그래요. 저도 해봤어요. 주무시려면 여기 와서 주무시면 돼요. 그냥 여기 오셔서 그냥 누우세요. 누워서 하나님 내 왔으니까 너무 피곤한데 그래도 왔으니까 아버지 알아서 하세요. 그냥 누우세요. 여기 이제 자리 없으면 그냥 돗자리 깔아드릴 테니까 누우시면 돼요. 하나님의 전에서는요, 누워도 괜찮고 앉아도 괜찮고, 아버지 내 기도하러 왔습니다. 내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아픈데 그래도 왔으니 하나님 내 들어주세요.
우리가 이 선생님이 매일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오셔요. 그 왜 오시겠어요? 기도하러 오시는 거예요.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러는 거예요. 이분은 초신자예요. <laughs> 초신자인데 등록하시고 하루도 안 빠지고 기도하러 오셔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런 거는 매일매일도 허락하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laughs> 토요일하고 주일은 제발 오지 마세요 이랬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 기도로 가정이 살아나고 집안이 살아나고 자녀들이 이제 다 예수 믿게 될 겁니다. 아멘. 아멘. 이게 예수님 믿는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지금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래요. 이건 엄청난 거예요. 나중에 지옥과 천국을 이야기하면은 막 가슴이 두근두근 두근두근해요. 저는 이 자리에서 얼마나 많이 우는지 몰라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 가족, 내가 좋아하는 사람, 그런 분들이 천국 가야 되잖아요. 정말 우리가 나의, 나의 브엘라해로이는 과연 어디입니까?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정말 있잖아요. 오늘 이 시간 이 마음 속에 딱 작정을 하세요. 하나님, 나의 브엘라해로이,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시는 이곳, 이곳에 하나님, 제가 이곳에서 기도를 심겠습니다. 저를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저의 가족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저의 대대손손을 축복해 주세요. 그 기도를 하셔야 돼요. 김 선생님도 기도하시면서 가야 돼요. 기도하시면서. <laughs> 기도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삶에 브엘라 헤로이를 찾으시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반드시 축복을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